내게는 할머니가 세 분 계십니다. 아버지를 낳아주신 할머니, 아버지를 키워주신 할머니, 그리고 할아버지가 가끔 만나시던 할머니. 세 분 할머니들은 모두 친구 사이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이 세 분 할머니들과 만주의 신천지에서 생사고락 청춘을 함께 하셨습니다. 젊은 시절 1940년대 그 광활한 만주 땅에서
일본 육군사관학교의 모든 정규과정을 무사히 마치고 천황을 수호하는 충성스러운 신민의 일원으로 생사를 초월한 용맹스러운 군인이 되기를 맹세하노라. 이에 나의 사랑하는 벗들 앞에서 신고한다! 1943년 소화 18년!
이야, 내 친구 멋있다! 네가 우리들의 북두칠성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
조선의 미래 소저 아스카를 위하여.
요시!
요시!
요시! 이빨!
이빨!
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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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절대 안 돼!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고 젊은 게 어디서 화류계 딴따라 짓거리를 해!
화류계가 어때서?
진짜.
야! 그거 몸파는 애들이 하는 거라고!
정말.
걔를 노래? 춤? 그거 다 핑계고 돈 벌라고 짓한 거야 임마!
세상이 지금 얼마나 변했는데. 아, 언니 오빠들 말 좀 해주세요.
나 과장님이랑 사랑하는 사이야.
할아버지가 정말로 사랑하신 분은 당신보다 연상의 나오미 할머니였습니다. 조선에 있을 때부터 할머니를 흠모했지만 나오미 할머니는 이미 슈바이처 할아버지와 혼례를 약속한 사이라 혼자 평생 가슴앓이만 하셨죠.
내 아이 양육 다 포기하고 배운 여자끼리 서로 조용히 마무리하재. 그때부터 나 눈물이 안 나와. 뒷골이 뜨거워지면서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 아, 왜 나는 왜 조선인으로 태어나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는 건지, 왜 하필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조선인이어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는 건지. 걱정해주는 건 고맙지만 내 아이는 내가 알아서 할게.
언니 혼자 어떡해? 이미 회사에 소문 다 났을 거 아니야. 조선년이 뒷구멍으로 호박씨 까다 들켰다고. 일본 유부남 꼬시려고 꼬리치다 얼굴 다 뜯겼다고.
게이코!
맞는 말이잖아요.
요시에와 너희들만 승낙한다면 난 더 이상 군인이 아닌 자연인으로 돌아가 요시에와 결혼하겠다. 그래서 뱃속에 있는 아이의 아버지가 되겠다.
형 미쳤어? 왜 형이 형의 인생을 포기해?
그건 나도 반대야. 관동군 장교가 된다는 게 어떤 일인데 그 자리 포기하나. 그것도 여자 문제로!
네. 아스카 그거 아니야.
이제서야 말하지만 난 요시에만 승낙한다면 세상 그 어떤 불구덩이라도 뛰어들겠네!
너 미쳤어?
미치지 않았어.
배신자 같은 놈!
배신자!
그만해요!
싸우지 마!
사랑 앞에 배신이 어딨어? 니넨 배신이 뭔지 몰라. 내가 이 드넓은 만주 땅을 선택한 건 바로 요시 때문이야.
아스카, 고마워. 네 마음은 고마워. 하지만 난 너와 함께할 수 없어.
너 꼭 아들 낳을 거야. 그게 성경이 진리고 하나님의 뜻이야.
진짜?
내가 하나님 걸고 맹세할게.
믿어도 돼?
그분이 널 보고 계셔. 믿어.
믿어.
그분이 널 인도하실 거야. 믿어.
믿어.
그분이 네 아들을 지켜주실 거야. 믿어.
믿어.
욕정에 불타 인간의 질서를 더럽힌 저 여자를 돌로 쳐라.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인간의 죄를 지은 저 여인을 내가 칼로 치리라.
더러운 몸뚱아리를 칼로 쳐서 피로 물들게 하라.
누가 이 불쌍한 여인에게 칼을 들이대는가? 이 여인을 다지기 전에 나 순간 슈바이처를 다져라!
나 예수가 너희들에게 진리를 말하노니 너희들 중 죄 없는 자 있거든 차라리 나를 칼로 쳐라.
아니에요. 전 죄인이에요. 절 칼로 치세요.
누가 누구에게 칼을 들이대는가?
차라리 나 예수에게 칼을 들이대라. 신도들 중에는 소리 없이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분도 계셨습니다. 특히 간음한 여자 역의 요시 할머니 인기는 최고였습니다. 그날 이후 요시 할머니께서는 당신께서 다니시던 시청을 관두시고 나오미 할머니가 계시는 교회의 유년부 지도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안 사실이지만 그날 먼발치에서 요시 할머니 과장님도 공연을 보셨다고 합니다. 눈시울을 적시면서.
친구, 받아둬. 청산가리지. 극약이야. 만에 하나 놈들한테 잡혀 수몰 당할 때 사용해보게. 시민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차라리 깨끗하게 자결하는 게 낫지. 고맙다, 친구야.